지금 또 소식을 하나 갖고 왔죠. 지금 외식업 단체에서 배민, 요기요, 쿠팡에 또 뭐 소송을 하고 있다. 어. 일반 배민을 배민클럽을 안 하는 거예요. 배민클럽화를 취소를 하고 들어가는 게 낫습니다. 어 그럼 난 이만 원만 팔래. 그래서 최소 주문 금액을 이만 원으로 하는 사람들은 잘못된 방법입니다. 그러니까 주문수가 줄어들면 순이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예를 들어서 뭐 한 팔 퍼센트 수익성이 개선됐다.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. 여기 이렇게 세팅을 하면 배민만 의존하는 거잖아요. 여기서 끝이 나야 된다는 거죠. 여기서 더 이상 건드리면 안 돼요. 이렇게 진행하면서 매장의 운영을 계속적으로 만들어 놓고, 세 번째는 샵인샵 또는 유사 재료로 브랜드를 하나를 더 만드시는 것도 괜찮아요. 옛날에는 사십 평, 오십 평에서 장사를 했지만 지금은 소형 평수에서 장사를 하는 게 많아요. 소형 평수에서 왜 되냐? 배달 플랫폼도 있고 포장도 되고 이제 홀도 가능하니까 소형 평수로 이제 보통 이십에서 이십오 평, 적은 데는 십삼에서 이십 평까지 할 수 있는데 이제 또다시 바뀝니다. 뭐냐면 이 배달 플랫폼에 대한 수수료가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하나로 수익이 만족이 안 된다는 거죠. 그 사람들은 십삼 평에서 보통 십삼 평은 주방을 요렇게 뭐 보통 큰 곳은 한 팔 평 정도가 될 거예요. 여기서 할 수 있는 브랜드를 하나 자체적으로 더 만들면 제일 좋고, 아니면 유사한, 예를 들어서 간택기를 십이 구짜리 쓰면 십이 구짜리에서 할 수 있는, 그리고 재료들을 최대한 비슷한 것들을 해서 하나를 더 만들어서 한 매장에 더블 판매, 자영업을 하시는 분은 돈가스를 하게 되면 뭐 막국수니까 막국수의 품질을 올려서 막국수 집으로도 같이 판매를 하는 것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이 자체가 딜리버리 매장으로 만든다. 소형 평수는 홀에서 드시고 가시는 게 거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딜리버리 매장, 배달도 하고 포장을 많이 하는, 그래서 포장을 많이 하는 것으로 그 경영을 인지를 하고 밀고 나가야 돼요. 포장하는 사람의 가장 안 좋은 게 뭐죠? 포장하러 갔는데 기다려야 돼요. 그러면 미리 시켜서 바로바로 음식이 나갈 수 있는 그런 배치도 같이 들어가면서 그렇게 만들어서 수익성을 극대화시켜야 됩니다. 어차피 지금 이 문제는 홀만 많이 하는 사람들한테는 사실 뭐 고깃집이나 이런 것들은 별로 영향이 안 간단 말이죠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배달의 비중이 꽤 많이 높다, 육십 퍼센트 이상이다, 이런 분들이 많이 보실 거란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괜찮습니다. 이런 것들. 요런 것들 들어가고, 뭐 요런 기획에서 팁을 드리면 뭐 스크래치 쿠폰 하나 만들어서 고객들한테 주면서 음, 다음 재방문할 때 쓸 수 있다. 그럼 재미도 들어가고, 긁으면은 뭐 홀 포장 오면은 뭐 감자튀김 하나 더 준다. 이런 식으로 하면 재방문율이 유발이 되면서 손님들이 포장에 대한 습관이 올라가지 않습니까? 그런 식으로 인위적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, 지금은. 그래서 오늘 좀 다뤘던 것은 배민클럽을 왜 하냐, 쟤네들은 국가적으로 지원을 해줘야, 아, 저도 그걸 바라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은 배민클럽이 된 이후에 어떻게 개선해 나갈 것이냐, 어떤 것을 추구하고 가만히 있지 않고 어떤 걸 개선해 나갈 것에 대해서 제가 좀 다뤘고요. 계속적으로 이 부분에서 이제 세심하게 좀 다룰 생각이에요. 예를 들어서 이 플랫폼은 어떻게 세팅을 세심하게 하느냐, 뭐 예를 들어서 광역시 같은 경우는 지금 요즘은 배민원에 대한 우리 가격 클릭이 클릭당 단가를 적게 해도 상위로 올라가요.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효과를 많이 볼 겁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음식 가격 상승과 원가율 하락으로 배달 플랫폼에 대해서 배달을 팔아서 수익률을 늘리고, 그 늘린 거에서 일부를 빼서 광고 상위 노출로 조금 비용을 투자를 해서 많이 팔게 만든다. 그리고 세팅이 끝나면 홀 포장 기획을 한다. 그리고 다음에는 이게 홀 포장 계획은 매 주 단위로 진행이 되고, 나머지 세 번째로 샵인샵과 유사업종을 해서 결합시켜서 다시 생존한다 에 대한 개념입니다. 그래서 요거 한번 큰 그림을 한번 요, 요거를 참고해서 한번 짜보세요. 어, 더 이상은 제가 봤을 때는 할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습니다. 한, 한 곳에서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. 그리고 웬만하면 이러한 가격에서 판매율을 올리면서 주방 자동화도 좀 필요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요즘 자동화 기계 많습니다. 그런 것들은 뭐 조금 투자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. 오이, 이거는 뭐냐면 기계처럼 만드는 싸움이에요. 그러니까 수제로 만들면 몇 개 못 만들지만 가격이 비싸죠. 근데 공장에서 만들면 다수하게 찍어내지만 퀄리티는 어, 좀 차이가 나지만 많이 판매를 한다는 거죠. 그 싸움입니다. 점점 가게도 공장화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궁금하신 거 있나요?
어, 포장도 이제 수수료가 있잖아요. 그거는 뭐 크게 배달보다는 영향이 훨씬 적은 거죠.
이 모든 이 시작은 뭐냐면 쿠팡부터예요.
네.
쿠팡이 무료 배달 선언을 한 것부터 나서 진행이 됐는데, 사실 수수료가 올라간 것들은 뭐 구 점 십이 점 팔 퍼센트죠. 근데 기존에 배달하시는 분들도 깃발 꽂고 뭐 수수료는 없지만 깃발 꽂고 뭐 이런 것들 다 하다 보면 한 십이 퍼센트는 나갔다는 거죠.
음.
중요한 거는 이, 이 무료 배달 때문에 일어난 일이죠. 네. 그렇기 때문에 포장은 지금 뭐 이번 년 칠월부터는 배민에서 육 점 팔 퍼센트를 받지만 어, 지금 뭐 좀 프로모션 삼 점 사 퍼센트 받고 내년에 뭐 육 점 팔 퍼센트 해도 괜찮아요. 그 수준이 괜찮기 때문에 요렇게 들어가요. 근데 얼마나 집에서 시켜 먹는 귀찮음을 직접 와서 포장과 홀을 이용할 수 있게끔 하는 싸움이에요. 여기서 가게 유지를 하고 여기서 수익을 보는 구조로 만들어야 돼요.
네. 아.
홀 포장으로. 그렇기 때문에 많이 들어오게 세팅을 해서 가게를 유지시키고 홀과 포장으로 수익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.
수익성을 높인다.
그렇죠.
네.
배달비를 뺐기 때문에 여기서의 나의 수익은 여기 배달 기사님들한테 다 갑니다.
음.
아시겠죠? 아니면 가격을 엄청 높이거나 그럼 안 들어오겠죠.
네.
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계획을 어 일단 세 가지로 나눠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 사장님들은 이제 업종이 업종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 업종에 맞게끔 연구를 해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햄버거예요. 햄버거이기 때문에 포장을 많이 하게끔 그렇게 좀 유도를 하면서 홀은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요 사, 세 번째 유형에서 홀을 더 적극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연구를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배민클럽이 일어나면 어떻게 방향성을 잡아야 된다라는 준비를 하시라는 건데 이제 도입이 됐습니다. 어, 수익률이 조금 줄었어요. 근데 다행히 저희는 오히려 주문량이 한 이십 퍼센트가 늘었어요. 순수익으로만 따지자면 훨씬 더 올라갔죠. 배민클럽에 대응하기 위한 대항마 네 가지를 소개를 좀 할 건데 어떻게 이십 퍼센트가 올랐느냐, 그리고 수익 방어를 어떻게 잘 하고 있느냐, 제가 좀 정리를 했어요. 네 가지. 네 가지가 있어요. 자, 첫 번째.